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고 싶다면? 오늘은 요즘 보기 드물게 일곱 명의 대가족과 함께 살고 있다는 최부자님의 사연입니다. 저희 가족은 삼 대가 함께 살고 있는 대가족입니다. 밥을 먹을 때마다 전쟁인데요. 돈도 많이 들고 먹고 싶은 메뉴가 다 달라 맞추기가 쉽지 않아요. 할아버지와 엄마, 저 동생은 치킨을 더 좋아하고 할머니, 아빠, 언니는 피자를 더 좋아해 항상 한쪽이 양보해야 하거든요. 배달료를 두 번 내기는 아깝고요. 밥 많이 먹는 것도 유전인지 가족 모두가 양이 커서 항상 양이 모자라 속도 내어 먹지 않으면 새벽에 출출해 잠을 깨기 일쑤였고요. 그러다 명품 임실 피자앤 웰덤 치킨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 집에서 피자와 치킨 모두 해결할 수 있다니 저희 가족에게 한 줄기 빛과 같은 곳이었죠. 심지어 피자 사이즈도 엄청 크고 양도 넉넉해서 저희 가족이 배부르다며 음식을 포기했던 적도 있습니다. 음식을 남기는 경우가 거의 없었는데 말이에요. 요즘은 배달 음식으로 싸우는 횟수가 정말 적어졌어요. 맛있는 치킨과 커다란 피자를 한 집에서 주문할 수 있다니 너무 행복해요. 가족의 평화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메뉴와 양 둘 다 잡을 수 있는 명품 임실 피자앤 웰덤 치킨. 그럼 저는 또 다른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피자와 치킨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고 싶다면? 명품 임실 피자앤 웰덤 치킨.